<gasps> 줄이 엄청 기네. Uh-oh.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meatball로 소스랑 섞어서 치즈를 넣었어요. Broil 550에 한 4분? 4분 해도 치즈 녹는 거. 치즈가 벌써 녹고 있어. 금방 crispy해지더라고. 치즈 녹고 있는 거 보세요. 얘가 금방 brown이 돼. 위에서 이렇게 열이 나오니까 broil은. <gasps> 저거 봐. 금방 색깔 이거 4분도 길다. 한 2분만 해야 되겠다. 2분 지났어. 2분. 2분 만에. 보이세요? 치즈가 춤을 춰요. 이렇게 perfect color.
근데 없어.
오늘도 차 안에서 찍게 되네요. 시간이 지금밖에 나질 않아요. 아, 이번에는 되게 young couple인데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선물하는 카드 같아요.
요거 두 개. 하나는
저 선물이에요. 크리스마스 선물. 크리스마스 심플한 카드 몇 개를 프린트를 샘플을 했는데 좀 보고 있는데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고민이에요. 우선은 이 노부부가 있는 이런 그림 한 개랑 또 Merry Sweatermas라는 스웨터 맛 심플한 카드 한 개랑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 알려주는 카드 하나 이렇게 샘플을 내봤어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만 있잖아요. home office도 많이 만들고 그래서 외곽으로 이사를 되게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친구도가 이사를 했는데 좀 Congrats for your new home 이런 카드를 쓰고 싶은데 아, 갔는데 마땅히 이쁜 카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리즈로 지금 몇 개를 만들어 봤을 때 아직 조금 더 샘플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얼른 포장을 해서 집에 가야 돼요. 둘째도 픽업하고. 그래서 여기 한 장 넣고 친구가 한 장을 주문했지만 또 이렇게 한 장 줬다 두 장 주면 또 실망할래나? 한 장만 보내야 되나?
그리고 그때 말한 compliment 카드 요거 한 장 하고 그 다음에 명함까지 이렇게 넣어서.
보통은 보냅니다. 밖에 가서 사진 찍어야 돼요. 지금 가을에 우리 도깨비 아시죠? 단풍국. 지금 여기 캐나다가 단풍이 너무 예쁘게. 벌써 끝났어.
그
벌써 끝난 거 아니야?
하나도 안 아파, 야나.
벌써 끝났어, 얘는.
주사는 진짜 아파? 안 보이는데?
벌써 끝나. 그러니까 피도 안 나네.
안
아빠는. 아빠 반창고 붙이고 끝났네 이제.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가만히 있어. 다 했어, 다 했어. 하나도 안 아파. 오, 잘한다, 우리 아들.
오, 금방 끝났네 진짜.
오, 잘했다, 우리 아들. 최고. 우리 아들 최고. 좀 들어갈 때 욱신욱신했지? 오, 잘했어, 잘했어.
그대는 품에. 네, 흥얼거리는 건 할 수 있어요. <laughs> 곤돌라가 너무 귀엽죠? 뭐야, 갤러리? 버논에 있는데 artistic한 exhibition이 있고 gift shop이 있다. Handmade Canadian artist가 만든 거. 크리스마스 아이템을 받고 있다. 이 아이템이 좋아 보인다. 6대 4고. 오, 헉, 뭐야, 스카우트 당한 거야? 그래서 저도 이메일을 보냈죠. 이투로. 그래, 이메일 보냈다. 이메일 보냈다. 이메일 보냈다. 그래서 이메일이 왔어요. 추워. 아, 진짜 추워. 오늘 카드가 새로 나왔어요.
켈로나, 오카나간이라는 켈로나라는 동네인데 스키장으로도 유명하고 아이스 와인으로도 유명하대요. 실버스타라는 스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또 Winter Carnival이 있대요. 여러 가지 행사도 있고 한데 거기에 hot air balloon 이벤트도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hot air balloon의 그 눈 위에 hot air balloon이 띄어져 있는 이미지를 보고 제가 영감을 얻었어요. 그래서 오우, 이거 징그러. 오카나간에 뭐가 유명한가요? 도대체 오카나간이 뭐가 유명한가요? 그러니까 와인이 유명한데 크리스마스 카드에 와인이 들어가기에는 좀, 전 자연 풍경 이런 건데 뭐 오카나간 밸리 유명한데 지금 다 사진이 여름 사진이야. 핀터레스트 이런 데 사진 찾아보니까 다 여름 사진이야. 이 느낌을 제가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